김용빈, 이 이름을 들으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무엇일까요? 트로트 가수라는 데서 오는 전통적인 느낌일까요? 아니면 세련된 외모와 젊은 감각으로 무장한 새로운 세대의 대표일까요? 사실 그를 한마디로 정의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전통 트로트의 깊이를 고스란히 안고 있으면서도 요즘 음악씬에 맞는 세련미와 화려한 무대 매너를 동시에 지니고 있으니까요. 그런데도 많은 팬들이 한결같이 입을 모아 말하는 김용빈의 가장 강렬한 매력은 바로 목이 메이는 감정선이라고 합니다. 노래를 부르는 그 짧은 순간, 가슴 밑바닥에서 터져나오는 울컥함이 보는 이를 전율케 하는 힘, 그게 바로 김용빈이 가진 확실한 무기이자 그를 한 번이라도 본 사람을 절로 팬이 되게 만드는 포인트라는 거죠. 목이 메이는 감정선이라는 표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특정 부분에서 음이 살짝 갈라지거나 살짝 잠긴 듯 올라가지 않을 때 듣는 이는 마치 가슴속 깊은 곳을 후벼 파이는 듯한 짜릿함을 느끼게 됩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에서는 특히나 이 부분이 곡의 정점을 이루는 한, 한, 과 정, 정의 표현으로 작용하곤 하는데 김용빈은 바로 그 지점에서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어설프게 흉내낼 수 없는 오래 쌓아 올린 노래 내공과 삶의 경험이 밑바탕이 되어야 가능한 감정 표현이니까요. 그래서 그의 노래를 듣다 보면 이건 그냥 꾸며낸 장치가 아니라 진짜 삶에서 우러난 감정이구나 하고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김용빈이 돋보이는 이유가 단지 우는 목소리뿐일까요? 물론 아닙니다. 정통 트로트의 뿌리를 충실히 계승하면서도 세대가 바뀌고 음악 시장이 급변하는 흐름 속에서 이를 세련된 방식으로 풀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트로트를 어르신들이나 즐기는 음악으로 치부하던 시선이 있었지만 이제는 이십 대, 삼십 대 심지어 십 대도 각종 방송 프로그램과 유튜브를 통해 트로트를 즐깁니다. 이런 세대 교체의 흐름 한가운데서 김용빈은 전통과 현대의 다리를 자임하며 어르신 팬들에게 익숙한 정통 트로트의 맛을 살리되 젊은 팬들이 매력을 느낄 수 있도록 멋과 포인트를 잃지 않고 있죠. 게다가 그는 시선을 사로잡는 외모까지 갖추고 있어 아이돌 뺨치는 비주얼이라는 극찬도 종종 듣습니다. 결국 노래, 외모, 퍼포먼스의 삼박자가 완벽하게 어우러져 팬들에게 정통 트로트판 아이돌이라고까지 불릴 만한 인기를 누리게 된 겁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이 김용빈 노래를 좋아하는 이유를 좀 더 살펴볼까요?
그중 하나는 감정과 기술이 환상적으로 결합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트로트가 흔히 감정이 강조되는 장르라고 하지만 동시에 무시할 수 없는 게 바로 기술적인 요소입니다. 발성과 바이브레이션, 박자 감각 등등. 조금이라도 어설프면 곧바로 어색함이 드러나죠. 그런데 김용빈은 이 모든 기술적인 면을 갖춘 상태에서 심지어 감정선까지 자유롭게 조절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곡이 서서히 고조되어 절정에 이르렀을 때 그야말로 클라이맥스에서 묻어나는 목이 메이는 감정 폭발이 사람들의 심장을 후려칩니다. 그러다 한 템포 쉬어가며 숨을 돌릴 때쯤 다시금 은은하게 파고드는 감정의 물결이 이어지니 팬들은 어느새 그의 무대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팬덤 문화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사실 트로트 가수에게 아이돌급 팬덤이 생기는 일은 흔치 않았는데 최근엔 그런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김용빈 같은 가수에게는 아예 열혈 팬덤이 조직적으로 움직여 공연마다 응원봉과 현수막이 펼쳐지는가 하면 대규모 행사에 맞춰 생일 이벤트 등을 벌이는 등 아이돌 팬덤 못지않은 열정을 보여주죠. 이렇듯 트로트가 새로운 세대를 흡수하고 팬문화가 더욱 활기차게 변모한 데에는 김용빈이 주도적으로 기여한 부분이 크다는 평가입니다. 정통 트로트가 지닌 맛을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아이돌 문화와 접목시키는 상징이라는 거죠. 그래서 젊은 팬들은 이렇게 트로트가 힙할 수 있구나 라며 감탄하고, 중장년층 팬들은 요즘 애들도 이런 노래에 빠져들게 만들다니 대단하다라며 환호하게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눈여겨볼 점은 김용빈이 자주 선택하는 낮은 음역대의 호소력입니다. 보통 발라드나 다른 장르에서는 고음으로 치닫을 때 일종의 카타르시스를 느낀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트로트는 살짝 다릅니다. 낮은 음역대에서 폭발하는 감정이야말로 사람들의 심장을 더욱 세게 울릴 때가 많거든요. 김용빈이 부르는 곡들은 그 특유의 안정감 있고 부드러운 중저음이 최대 강점이라서 듣는 순간 어떤 묘한 전율이 일어납니다. 막 미친 듯이 고음을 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마음이 크게 흔들리지? 라고 느낄 때 그게 바로 김용빈만의 장기라는 것이죠. 어떤 이들은 이 부분이야말로 이게 바로 트로트의 묘미라고 말합니다. 굳이 난이도 높은 고음이 아니어도 진한 감정이 가슴 깊이 전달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라고요. 무대가 끝났는데도 여운이 남고 머릿속에 문득문득 그 멜로디가 떠오르는 경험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김용빈의 노래는 딱 그런 종류의 곡들이 많습니다. 공연장이나 티비를 통해 듣고 나면 이게 왜 이렇게 묘하게 계속 생각나지? 라는 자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곤 어느새 유튜브에서 영상을 찾아보고 한 곡만 들으려 했던 게 두 곡, 세 곡으로 이어지는 식이죠. 이렇듯 노래 끝에서도 계속되는 긴 여운이 김용빈 음악의 정수라 할 수 있습니다. 그건 단지 그의 목소리나 외모만 매력적이어서가 아니라 노래를 통해 정말로 감정을 나누고자 하는 그의 진심이 전해지기 때문이라고 봐야겠죠. 마지막으로 김용빈이 구축하는 트로트 세계는 더 이상 올드한 음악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유튜브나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젊은 층도 트로트에 가까워지면서 이제는 장르를 초월해 좋은 노래는 그냥 좋다라는 인식이 자리를 잡는 추세입니다. 김용빈은 이 추세 속에서 전통 트로트가 가진 정수, 정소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놓치지 않음으로써 사람들에게 트로트가 이렇게도 매력적일 수 있구나라는 깨달음을 줍니다. 세련된 편곡과 무대, 완벽한 라이브 능력, 그리고 언제나 팬을 배려하는 인간미까지. 이 모든 게 한데 어우러져 김용빈이라는 이름 앞에서 누구나 고개를 끄덕이게 되는 거죠. 결국 김용빈 노래가 이렇게 사랑받는 가장 큰 이유는 목이 메이는 감정선이라는 키워드에서 시작하지만 그 이면에는 탄탄한 실력과 현대적인 세련미, 그리고 뜨거운 팬문화를 이끌어 낼 만한 매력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노래 한 곡이 단순한 흥정도로 끝나지 않고 많은 이들에게 마치 내 이야기를 대신 말해주는 듯하다는 공감을 이끌어내는 힘, 그게 바로 김용빈의 가장 강력한 무기죠. 만약 아직 그의 노래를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다면 지금이라도 한번 찾아 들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마 한 곡을 듣고 나면 그 목이 메이는 감정선의 매력에 빠져서 더 많은 영상을 찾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자신도 모르게 이게 바로 트로트의 힘이구나라며 웃게 되실 겁니다. 이처럼 김용빈은 트로트가 답습해야 할 전통과 새롭게 열어가야 할 미래 사이의 멋진 교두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로 사람의 감정을 쥐락펴락하고 외모와 퍼포먼스로 무대를 화려하게 꾸미며 팬들에게는 든든한 에너지가 되어주죠. 그가 만들어가는 가요계의 흐름은 젊은 세대까지 트로트에 눈길을 돌리게 만들고 중장년층 팬들에게도 예전보다 더 폭넓은 음악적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더 나아가 이들의 팬덤이 확장되고 굳건해질수록 김용빈이 펼칠 무대와 노래는 더욱 다양해질 테고 우리 역시 더 큰 감동을 받을 수 있겠죠. 여러분도 오늘을 계기로 김용빈의 무대를 찾고 그가 전하는 목이 메이는 감정선을 직접 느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한번 빠져보면 쉽게 헤어나기 어려울 만큼 매력적이니 살짝 마음의 준비는 하셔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한 곡 한 곡 듣다 보면 어느새 그가 왜 세대 교체의 대표 주자이고 왜 트로트 왕자라는 칭호를 얻는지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김용빈은 계속 성장할 것이고 더 깊고 더 넓은 음악 세계를 보여주겠죠. 그 과정에서 우리가 받을 감동도 배가 될 것이며 트로트가 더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장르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겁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김용빈, 거부할 수 없는 매력으로 우리의 가슴을 울리는 가수라는 것, 그리고 그가 뿜어내는 목이 메이는 감정선은 누구든 한번 맛보면 영영 빠져나오기 힘든 중독성을 지녔다는 점이죠. 어딘가 지치고 마음 한구석이 허전할 때 김용빈의 노래는 따뜻한 위로가 되어 줄 겁니다. 여러분이 아직 그의 무대를 직접 보지 않았다면 오늘이 그 첫걸음이 되길 바라며 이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가요계 비하인드 스토리와 아티스트의 다채로운 매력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 김용빈에게도 그리고 좋은 음악과 감동을 기다리는 모든 분께도 응원을 전하며 다음에 또 반가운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